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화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선한 마음, 또 잘 분별할 수 있는 마음, 그리고 또 나눌 수 있는 마음을 저에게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 자, 오늘 저희는 야고보서 마지막 우리 오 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래전에 한국에서 어느 카드 회사가 광고로 만든 문구 하나가 정말 초대박을 친 적이 있었습니다. 아, 부자 되세요 라는 말이었는데, 아, 그 이후로 지금까지도 아, 사람들은 아, 부자 되세요 라는 말을 서로에게 덕담처럼 이렇게 인사하기도 합니다. 아, 물론 부자가 되는 것, 부자가 되는 것이 가난한, 가난하게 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어, 좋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부자가 된다는 것이 사실은 상당히 모호한 개념입니다. 예, 어느 정도가 되어야 부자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이제 미국에 처음 와서 가장 가까운 대도시가 시카고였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방학되면 여덟 시간 차를 몰고 시카고에 갔었습니다. 아, 처음 시카고에 갔었을 때 그곳에서 공부하던 어, 친구 하나가 아, 미시간 호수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저 호수가 대한민국 땅보다 아, 크다는 말을 해서 이렇게 깜짝 아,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수 위에 떠 있는 그 수많은 요트들을 가리키면서 시카고 사는 사람들의 평생 그 로망 중 하나가 요트를 사서 주말마다 여기에 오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 요트를 살 정도면 그래도 아, 꽤 예, 넉넉하고 어, 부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아, 문제는 아, 비싼 그 요트도 아, 급이 너무나도 다양하다는 데 있습니다.
열심히 돈을 모아서 요트를 샀는데 막상 그 요트를 끌고 미시간 호수로 나가면 자기 요트보다 더 크고 비싼 요트가 내 옆을 지나가는 순간 기가 죽습니다. 아주 크고 럭셔리한 요트에는 침실도 있고 또 파티도 가능합니다. 아, 그에 비해서 작은 요트를 이렇게 몰고 나가다 그렇게 큰 요트가 지나가면서 파도가 이렇게 출렁이게 되면 작은 요트 역시 흔들흔들 하기 때문에 기분이 아주 묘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더 비싼 요트를 사기 위해서 사람들은 다시 한번 허리띠를 졸라맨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아무리 좋고 비싼 것을 사도 그거보다 더 비싸고 좋은 것은 반드시 있습니다. 아, 자꾸 그런 것에 이렇게 마음을 뺏기며 살다 보면 만족과 감, 감사함 없이 불평과 원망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 우리 성경에는 돈에 대한 경고가 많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안에도 이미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아, 돈과 신앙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따로 놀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연구를 했는데 예수님 설교의 삼분의 일은 물질에 관한 메시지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아, 물질의 유혹에서 이겨내야 신앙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이 맘몬의 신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아, 부를 얻고자 정말 기를 쓰지만 아, 그것의 위험성에 대한 경계심은 상당히 느슨합니다. 돈의 그 매력에 빠지면 돈의 횡포, 폭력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질의 위험은 부자이건 아니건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단호하게 말씀하셨는데 그만큼 돈이 하나님과도 같은 그런 인격적인 힘, 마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정말 신적인 힘이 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강력한 힘과 권세가 있는 것처럼 돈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배합니다. 아, 돈은 사람의 마음을 한순간에 끌어당기는 그러한 힘이 있는데 이런 돈의 힘에 한번 말려들면 삶의 초점이 흐려집니다. 아, 신앙이 꽤 있다라는 사람들도 돈 때문에 세상적으로 이렇게 기울어 버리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 돈은 영적인 집중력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또 영적으로 둔감하게 그렇게 만듭니다. 아, 돈이 갑자기 많아지면 사람이 이상하게 변하기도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아, 잘못된 방법으로 돈을 번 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돈을 얼마나 버느냐 보다 그 돈을 어떻게 버느냐가 중요합니다. 돈 중심의 가치관을 갖게 되면 양심을 속이고 온갖 편, 편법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을 함부로 착취합니다. 윤리의식이나 도덕성이 사라집니다. 돈에 눈이 어두워지면 양심에 화인 맞게 됩니다. 돈, 돈만 벌면 그만이라는 분위기가 지배하면 정말로 무서운 세상이 오게 됩니다. 불법적으로 돈을 벌고 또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또 돈을 또 쓰고 이 악순환의 연속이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돈보다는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벌어야 되지만 바르고 정직하게 벌어야 합니다. 또한 바르게 써야 합니다. 얼마를 버느냐 보다 어떻게 버느냐 그리고 어떻게 쓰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아, 야고보는 지금 사치와 방종을 지적합니다. 돈을 쓰는 재미가 정말 대단합니다. 특별히 잘못된 방식으로 돈을 쓰, 돈을 벌면 잘못된 방식으로 돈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번 돈은 쉽게 씁니다. 가끔 아주 유명한 연예인이 빚더미에 올랐다라는 뉴스를 접하면 돈을 제대로 쓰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돈이 많아지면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이상하게 더 거기에 매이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욕망이 이끄는 대로 돈을 쓰다 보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해도 절대로 그것을 채울 수 없습니다. 아, 이런 건 오늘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옛날부터 어쩌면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이 시작되면서부터 모두에게 정의롭고 공정한 경제는 한 번도 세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이렇게 재물을 쌓아두고 그것을 통해 힘과 권력까지 거머쥔 사람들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감리교의 아버지 존 웨슬리도 이 부, 역시 부유한 가정에서 필요 이상의 낭비를 하는 모습을 보고는 아주 분개하면서 천칠백칠십삼 년에 이러한 글을 남겼습니다. 고위층, 귀족들, 부자들의 부엌을 한번 들여다보라. 거의 예외 없이 그들의 엄청난 낭비를 보게 될 것이며 그곳에서 행해지는 일들을 보면 식량의 궁핍함이 당연한 결과였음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 삼 절에 나오는 경고의 말씀 참 무섭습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도 전에 스스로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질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게 사용하지 않고 스스로 계속 쌓아놓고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결국 스스로 망하게 된다는 아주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돈에 대한 정확한 목적과 방향을 잡으시고 돈의 액수가 아닌 나에게 주어진 현실 속에서 주신 만큼 나누고 베풀고 섬기며 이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하는 일에 쓰임 받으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돈의 힘이 참 굉장합니다. 모두가 돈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아주 아둥바둥 이렇게 살아가는데, 물론 돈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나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정말 잘 쓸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정당하게 정직하게 또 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